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사도행전 16장 25절부터 34절까지 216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부터 34절까지 교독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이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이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오늘 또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선한 이웃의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지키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벌써 12월 2일입니다. 며칠 전에 가을이라고 살짝 얼굴을 내밀더니 겨울 속에 가을은 숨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주의하시고 오늘 본문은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에게 무고하게 매를 맞고, 실라가 무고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송을 합니다. 그들은 매를 맞고 빌립보의 깊은 지하 감옥에 착고를 차고 갇혀 있습니다. 매 맞은 상처엔 피가 흐르고 두 발은 착고에 채워져 말할 수 없는 고통 중에도 쉬지 않고 기도하고 찬양을 합니다.
어떤 기도였을까요? 기도는 감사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부족한 자신들을 우리 그리스도 대신에 고난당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주님께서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기도하고 찬송을 하고, 사도행전 5장 41절 말씀에 사도들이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에 떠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밤같이 어둡고 고난의 때가 이르면 어떻게 합니까? 우선 자기 지혜로 이제까지 해결했던 것처럼 그렇게 또 해보려고 사람을 의존하고 아는 사람에게 찾아가고 우왕좌왕 하기가 일수가 아닙니까? 그러나 진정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성도는 시편 42편의 말씀과 같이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언젠가 우리들이 언제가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언제가 우리가 찬미해야 할 때입니까? 고난 중에 기도와 찬송을, 하나님의 이적을 부르는 외침의 부르짖음이 바로 고난 중에 찬송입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과 실라가 고난 중에 기도하고 찬송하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26절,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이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오늘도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라고 시편 50편의 말씀입니다. 감옥을 지키던 간수가 죄수들이 다 도망한 줄 착각하고 자결하려는 그 현장을 제지하며 바울 사도가 나섭니다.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죄수가 탈옥하는 경우에 간수가 대신 죽임을 당하도록 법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28절 말씀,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의 입장에서 그 바울의 외침은 어떤 외침입니까? 예, 기쁜 소식의 복음의 외침입니다. 문자 그대로 복된 소식, 죽음에서 삶으로 이어지는 새 소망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는 육적, 영적으로 미쳐 마치 빌립보 감옥과 감옥의 간수와 같이 살 소망이 끊어진 자들이 많습니다.
여기 영적이라 하면 사망의 지배 아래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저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뜻은 구원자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성자 대속의 메시아를, 그 복음을 믿음으로써 참된 구원을 얻도록, 만일 우리가 도울 수 있는데도 돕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들을 멸망하도록 방조하는 방조죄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잠언 24장엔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당하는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엄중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0절 말씀, 그들을 데리고 나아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고 간구 간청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에 우리 선한 이웃의 존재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불신 이웃들을 하여금 구원의 도, 십자가의 도를 사모하도록 선한 영향력을 여기 금천 고을에 널리 끼쳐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까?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바울과 실라처럼 기쁘게 찬송하며 불신 이웃들의 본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과 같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하늘 아버지께 감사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 영광을 돌리느니 바로 어떤 말이냐? 오늘 말씀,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하고 간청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 31절 말씀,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족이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구원이 얻기를 소원합니다. 영생하기를 갈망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있는 수많은 세속 종교들이 나름대로 구원의 방법을 제시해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선행을 주장하고 어떤 이는 고행을, 또 어떤 이는 명상을 구원의 방법으로 제시도 합니다. 아니면 과학이야말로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아니겠느냐고 하는 사람. 그러나 구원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배워서 압니다. 사도 바울은 이 물음에 대하여 간단 명쾌한 대답, 주 예수를 믿으라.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사도 바울 베드로는 외쳐댔습니다. 세속 종교도 과학도 결코 인간 구원의 길이 될 수 없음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 말씀과 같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빌립보라는 낯선 지역에, 낯선 사역지에 도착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아서 이러한 복음 전도의 결실을 맺게 된 일은 몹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구원의 결심은 바울과 실라처럼 쓰라린 고통을 통해서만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은 동일하신 방법으로 토기장이의 빚어진 그 모양에 따라서 풍성한 열매를 담을 수 있게 도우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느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그래서 그 밤 그 시각에 34절 말씀, 33절 말씀과 같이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복음을 통하여 우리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 믿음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